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원의 접선과 그 접점을 지나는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그 각의 내부에 있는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 무슨 소린지 모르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랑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근데 그림을 그려서 우리가 잘 생각을 하면서 같이 읽어볼게요. 자, 이 단어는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얘만 보고 지금 포기하시면 안 돼요. 자, 쉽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원의 접선과 접선을 하나 이렇게 긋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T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그 다음에 그 접점을 지나는 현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접점을 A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뭘 생각하냐면 이 현이 제일 긴 현, 지름을 일단 데리고 와볼게요. 그래서 여기에 제일 긴 현, 지름을 이렇게 긋습니다. 자, 그러면 원의 접선과 그 접점을 지나는 현, 그럼 얘네가 이루는 각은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 반지름하고 그 다음에 접선이 이루는 각은 우리가 90도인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접점을 지나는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그 각에 이 각이 들어있는 이 내부에 있는 호에 대한, 그럼 반원이죠? 거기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여기를 B라고 하면 BAT 이 90도는 여기에 있는 여기는 뭐야? C라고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ACB의 크기와 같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자, 그래서 긴 말을 우리가 좀 줄여볼게요. 원의 접선과 그 다음에 그 접점을 지나는 현이 이루는 각. 그래서 우리는 이 접선과 그 접점을 지나는 현이 이루는 이 각을 이제부터 접현각 이렇게 부를 거예요. 자, 여기에 와서 다시 한번 해봅시다. 직선 AT가 원의 접선이에요. 그랬을 때 각 BAT와 크기가 같은 각, 이게 뭐냐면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이니까 접현각, 이걸 우리가 접현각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안 그러면 도저히 이걸 이해하기가 너무 힘들어. 길어가지고. 자, 그랬을 때 삼각형 ABC에서 현을 이루는 변 AB, 그러면 이 변 AB가 결국에는 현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현의 대각, 현의 대각, 각 ACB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접현각과 현의 대각이 어떻다고요? 같다고요. 접현각 A랑 그 현이 이루는 대각, 각 ACB의 크기가 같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직각일 때는 지금 접현각 90도랑 그 현이 이루는 대각, 즉 이 현에 대한 여기 반원에 대한 원주각이 90도로 두 개 같다. 우리 지금 얘기했죠. 저걸 가지고 얘도 얘기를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접현각 어디 있어요? 여기에 있는 각 TAB죠. 얘랑 이 현의 대각, 각 ACB의 크기는 같습니다. 자, 이게 진짜 같은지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아까처럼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거는 이 두 각의 크기가 같은지가 궁금한 거예요. 여기에 있는 접현각이랑 현의 대각, 이 두 각의 크기가 같냐? 이게 궁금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아까처럼 이렇게 지름을 이렇게 그어봅니다. 그러면 그때 생기는 접현각이 우리는 90도라는 걸 알았고, 그리고 그때는 이게 여기에 D 이렇게 그어보면 여기에 반원이 생기니까 반원에 대한 원주각이 또 90도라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자, 그랬을 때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90도에서 여기 호 DB에 대한 원주각, 여기 동그라미라고 할게요. 90도에서 이 동그라미를 쇽 하고 빼면, 동그라미를 쇽 하고 빼면 각 뭐가 돼요? 각 BAT가 되죠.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호 BD에 대한 원주각, 여기가 동그라미죠. 원래는 DCA, 즉 90도에서 또 90도에서 여기에 있는 DB의 원주각, 동그란 부분을 빼면 그럼 누가 남냐면 BCA가 남잖아요. 아, 그러면 여기에 있는 각 BAT와 여기에 있는 각 BCA가 같다. 우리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같은 걸 보여줬으니까 아, 이제부터 여기에 있는 접선, 현, 접현각은 현의 대각의 크기와 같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니까 쉬워졌죠, 여러분? 자, 그럼 문제를 풀면서 또 조금 연습을 해볼게요. 자, AT는 원 O의 접선입니다. 그랬을 때 접현각 TAB는 접현각 80도는 그 현의 대각과 같죠. 그래서 각 X의 크기는 80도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접현각은요. 여기에 접선과 이 현이 이루는 각, 접현각 Y는 그 현의 대각, 즉 45도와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쉽죠, 여러분? 자, 여기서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 있는 접현각 Y는 접현각은 현의 대각을 찾아야 되니까 각 Y는 42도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접현각 X의 크기는 얼마가 될까요? 자, 그러면 얘는 현의 대각이니까 각 X는 각 ACB와 같아야 되는데 각 ACB가 안 나와 있어. 그런데 이렇게 싹 하고 지우고 보니까 삼각형 ABC에서 여기가 90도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왜? 반원에 대한 원주각인데 친절하게 90도라고 표현을 해줬어요. 아, 그러면 90도 더하기 42도를 180도에서 빼면 우리는 각 ACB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90 빼기 42도 재빨리 해보면 48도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고, 아하, 그럼 각 X는 48도구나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처음에 원의 접선과 그 접점을 이루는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각의 내부에 있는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무슨 말인지 몰랐잖아요. 그랬지만 우리는 이제 뭐가 접현각이 현의 대각과 같다. 자, 이걸 이야기한다는 걸 이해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접현각이 직각인 경우든 예각인 경우든 둔각인 경우든 모두 성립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걸 먼저 살펴보는 거예요. 자, 직각인 경우 아까 선생님 설명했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면 접선과 반지름은 수직을 원래 이루기 때문에 이때의 접현각 BAT는 90도가 되고, 그리고 이때는 AB가 지름이니까 반원에 대한 원주각으로 그때 현의 대각, 즉 접현각 90도, 얘도 현의 대각으로 90도, 그렇지만 이거는 반원의 원주각으로 90도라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각은 같아요. 90도로 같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아까 우리가 설명을 했었죠? 자, 아까는 너무 이게 지금 여기 원이 작아가지고 여러분이 잘 모를까 봐 아까 큰 원에서 설명을 했고요. 내용은 똑같습니다. 여기에 있는 각 BAT가 예각일 때 이건 접현각이죠. 그때 현의 대각인 각 ACB와 이 두 각이 같은지를 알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게 직각인 경우를 사용했죠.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원래 직각인데 얼마만큼을 빼면 돼요. 여기 DB, 호 DB에 대한 원주각만큼을 쇼크하고 빼면 내가 원하는 BAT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또 여전히 반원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90도에서 호 DB에 대한 원주각만큼을 빼면 그러면 각 ACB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때 우리가 알듯이 BAT가 예각이더라도 이때 접현각은 현의 대각, 각 ACB와 크기가 같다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둔각은 더 쉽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있는 BAT가 둔각이죠. 그래도 접현각이에요. 그럼 현의 대각, 현의 대각이니까 각 ACB의 크기가 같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전히 직각을 기준으로 생각을 할게요. 직각이니까 90도에다가 호 BD의 원주각만큼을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BAD만큼 더한 게 각 BAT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원주각에다가 그 다음에 호 BD의 원주각만큼을 또 더해줘요. 반원의 원주각 90도에다가 호 BD의 원주각만큼을 또 더해주면 우리가 구하는 각 BCA가 되죠. 그래서 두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아, 그러면 지우고 생각해 볼게요. 접현각 각 BAT는 현의 대각, 즉 ACB와 크기가 같다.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문제 풀면서 정리해 볼게요. 자, 반원, 반직선 D, A는 원에 대한 접선이고요. 점 A는 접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접현각이 지금 눈에 보이죠? 접현각 X의 크기를 구하고 싶어요. 그럼 접현각 X는 현의 대각, 즉 각 Y랑 크기가 같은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런데 우리는 몇 도인지 몰라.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 x를 구할 수 있나 하고 살펴봤더니, 자, 여기에 또 외각이 하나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 눈에 이게 보여야 됩니다. 외각 84는 이웃하지 않는 다른 두 내각의 크기의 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84도는 여기에 있는 각 40도랑 여기에 있는 각 x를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각 x는 몇 도예요? 그렇지. 이게 44도라는 걸 우리는 금방 구할 수 있고, 아, 그러면 둘 다 44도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근데 지금 뭘 물어봤냐면 각 x와 각 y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값을 합하면 답이 얼마가 될까요? 88도가 됩니다.